혹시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역사에는 버스나 다방에서 정권을 비판하는 목소리를 냈다가 감옥에 끌려갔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바로 박정희 정권의 긴급조치 때문인데요. 50여 년이 지난 지금 이 긴급조치 피해자들이 거리로 다시 나왔습니다. 2020년 현재 이들은 왜 대법원 앞에서 1인 시위를 벌이고 있는 걸까요? 오늘 그들의 이야기를 취재한 기자들과 함께 팩트온에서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국 기자가 그 현장에 다녀왔다면서요?
네, 박정희 정권의 그 유신체제 피해자들인데요. 지난달 23일부터 대법원 앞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매주 월요일마다 1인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피해자들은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의 법원, 그러니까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이끌었던 사법부가 그 재판에 개입했다는 의혹, 그러니까 사법농단 혐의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양승태 대법원 시절에 내려졌던 잘못된 판결을 정상적으로 다시 돌려놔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양승태 대법원장이 있었던 시절에 내려졌던 판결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네, 맞습니다.
예, 그래요. 근데 이제 궁금해지는 건 이분들이 박정희 정권의 피해자였던 거예요. 근데 지금에 와서 이 양승태 대법원과 어떤 연결고리가 있길래 그 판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건지요?
이 이야기를 좀 하려면 먼저 긴급조치에 관련된 역사를 좀 짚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박정희 전 대통령은 1961년 5월 16일 군사 쿠데타로 이제 불법적으로 권력을 장악한 다음에 18년간 정권을 유지했습니다. 이때 정권 유지를 위해 만든 게 바로 유신헌법입니다. 이 유신헌법을 통해서 그 보통 대통령 임기 6년을 넘어서는 그 정도로 이제 연임을 할 수 있었고요.
네.
또 국회의원 임명권과 국회 해산권, 판사 임명권을 가질 수 있었는데 소위 그 삼권 분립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 삼권을 대통령이 마음대로 무소불위 권력으로 휘두를 수 있었던 겁니다. 당연히 거기에 반대하는 국민들도 많지 않았겠습니까?
네네.
그런데 또 박정희 정권 입장에서는 이 반기를 드는 국민들을 좀 어떻게 잠재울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1974년 유신헌법을 반대하거나 비방하는 국민들도 처벌할 수 있도록 하는 긴급조치 1호를 발령했습니다.
눈엣 가시였겠죠. 예.
긴급조치는 유신헌법의 꽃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불법적으로 권력을 장악하기 위한 수단으로 유신헌법이 만들어졌고, 유신헌법이라는 건 새로운 시스템을 얘기한다면 그 권력을 계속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제 긴급조치라는 게 등장하게 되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대통령의 행정명령으로 헌법의 조항도 중지시킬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는 거죠. 진짜 쉽게 얘기하면 박정희 대통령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긴급조치로 시민들이 많은 피해를 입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술집에서 친구랑 뭐 가볍게 정권 뭐 좀 안 좋다 이런 얘기를 했다가 이제 감옥에 끌려가기도 했고요. 또 회사에서 동료랑 정부 정책 얘기했다가 또 옥살이를 하게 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현 시대랑 비교를 하자면 온라인에 댓글을 달았다고 이제 형을 살게 되는 뭐 그런 형식이었던 거죠.
네. 1호부터 9호까지 발령이 됐고 그 가운데 굉장히 다양한 피해 사례가 있었을 것 같아요.
긴급조치 피해자들은 이른바 민주화운동으로 옥고를 치른 분도 계시지만 일반인, 소시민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분들은 그렇게 피해를 입었던 분들은 이 사건들을 이렇게 막걸리 긴급조치 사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막걸리 긴급조치 사건.
말 그대로 막걸리를 마시다가 정부를 비판했다는 이유로 처벌을 받은 사건들이라는 얘기입니다. 먼저 피해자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버스를 타고 이제 그 평택 가는데 뒤에서 그냥 학생들이 막 시끄럽게 떠들면서 뭐 웅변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어디 가니까 뭐 평택 교육청에서 그 반공 웅변대를 가는데 제목이 뭐냐 그랬더니 반공, 저축, 분장년 이제 그 세 가지로 하는데 이제 분식장려는 그때 당시에 다 그 신문에 났던 얘기예요. 뭐 분식을 제대로 하지 않고 국수 좀에 자극 좀에다가 고기 잔뜩 넣어서 먹는 무슨 분식장려냐. 이제 이런 그 얘기. 안기부에서 이제 그걸 이제 그 유언비어라는 얘기지.
안동에 살던 김모 씨는 잡담 중에 박정희는 나쁜 대통령이라는 얘기를 했다는 이유로 긴급조치로 처벌을 받습니다. 그리고 한 회사 경비로 일했던 김모 씨는 박정희가 정치를 잘못하니까 나라가 어렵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이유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네. 예.
그리고 강원도 속초에 살았던 김모 씨는 다방에서 정부가 물가를 잡겠다고 하는데 물가가 도저히 잡히질 않는다, 이게 성토를 했다는 이유로 긴급조치 위반죄로 처벌을 받습니다.
예.
그리고 권모 씨는 술을 마시다가 술집 벽에 붙어있는 민청학련 학생들 수배 전단을 보고 정부가 정당한 데모를 하는 학생들을 죽이고 있다, 이 말을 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네. 예. 예.
긴급조치는 74년 1호를 시작으로 이듬해 9호까지 총 9차례 발표가 됩니다. 노무현 정부 시절 활동했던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위원회 조사 결과를 보면 긴급조치 피해자들이 1260명이 됩니다.
아, 그렇게나 많아요?
예, 근데 이 1260명이라는 숫자도 국가기록원에 남아있는 판결문을 긴급조치 네 글자로 검색했을 때 나오는 숫자에 불과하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 피해자는 사실 추정도 힘든 겁니다.
아, 그럼 더 많을 수도 있다. 뭐랄까요? 이게 단순히 그분들의 입장에서 보면 형사처벌로만 이게 끝난 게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분들의 인생을 돌아보면 어때요?
빨간 꼬리표처럼 낙인이 찍혀서 계속 영향을 미쳤습니다. 긴급조치 위반죄로 징역 몇 년 살았고 집행유예를 받았다. 이런 형량이 다 이제 기록이 되니까 좀 정상적으로 그런 절차를 거쳐서 취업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다고 하고요.
또 경찰들로부터의 어떤 사찰이 계속 이어졌는데 이런 사찰이 피해자 본인뿐만이 아니라 지인과 가족한테까지 확산돼서 더 힘들었다고 많이들 호소하십니다.
중학교에도 제가 분명히 휴직계를 내고 갔다 왔는데도 벌써 면직이 아까 됐었잖아요. 이제 면직이지만은 실제로 강제 퇴직이죠. 강제 퇴직. 잘린 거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는 큰 공무원 할 수 없고 큰 회사에도 다닐 수가 없어요.
피해자들 가운데는 언론사에 입사한, 그러니까 언론사 기자가 되신 분들도 있었는데 이 회사에서도 역시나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러니까 퇴직 처리가 좀 강요됐다고 하고요.
네.
또 이사를 갈 때마다 그 지역 관할구에 있는 경찰들한테 계속 연락이 왔다고 해요. 이 감시를 계속 일상생활에서 받는 거죠.
이게 영화 보면 우리가 왜 그런 장면들 나오잖아요. 뭐 조사 과정에서 뭐랄까 가혹행위 내지는 고문 이런 것도 등장하는데
네, 그렇습니다. 일단 피해자분들 이야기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서장이 와가지고 그 고문 현장에 와서 죽으면, 고문당하다 죽으면 38선 넘어가다 죽었다고 하면 돼. 그랬는데 그게 그 당시에 매뉴얼처럼 다른 사람들한테도 다 그렇게 했더라고요. 그만큼 국가 권력이라는 게 극악무도했던 그런 때였습니다.
이런 무릎 깔고 뒤에다가 이런 나무대가 이렇게 끼고 여기다가 무릎 꿇어놓고 이제 밟는 거라 이렇게. 근데 어떻게 그놈이 잔인한지 그놈이 그렇게 이제 고민하는 거라. 뭐 협박도 하고 뭐 너 죽어봤자 뭐 가만히 뚫뚫 말아가지고 바다에다 버리면 아무도 시체도 못 찾는다는 둥.
몽둥이로 또 발로 구두발로 뭐 온 전신을 하고, 예를 들어서 이제 각목 같은 거 여기에 정강이에 두어서 위에서 바른다든가.
그 몽둥이로 빠따라고 하죠. 빠따로 치고 엎드려 뻗쳐하고 치고, 그거는 약과예요. 그건 뭐 수사할 때 시작이고요. 그다음에 물고문을 당했어요. 그다음에 이 손톱 밑에 여기를 찌르면 굉장히 아파요. 볼펜으로 콕콕 찔러요.
일단 뭐 그때 당시에 독단적인 과정을 거쳐서 긴급조치라는 법적 근거가 만들어졌어요. 그게 만들어졌으면 그거에 따라서 처벌을 하면 됐을 텐데 굳이 고문이나 가혹행위를 할 필요가 있었을까?
네, 그렇죠. 긴급조치라는 처벌 근거가 있으니까 긴급조치로만 처벌을 해도 되죠.
예.
근데 대부분 근데 반공법 위반죄로 몰려갑니다. 간첩, 그다음에 용공사범으로, 자인 용공사범으로 만들려고 했던 거죠.
네.
예를 들면은 민청학련 사건, 그다음에 뭐 인혁당 사건 같은 간첩 조작 사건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정신이 없잖아요. 자기들이 불러준 대로 자기들이 다 고쳐가지고 이렇게 했지 않느냐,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 이제 불법 소지죄 또 불법 모임, 반공법을 사람들은 반공법 쪽으로 자꾸 그걸 몰아가더라고요.
그럼 뭐 자기들이 뭐 공산당을 몰아가지고 사인하라니까 이거 찍으라니까 뭐 안 줄 수 없는 거지. 아무리 뭐 힘센 사람도 매 앞에는 장사 없다고.
박정희 전 대통령이 헌법을 3번이나 바꿔가면서 연임을 합니다.
네.
명분이 없으니까 그때 전쟁 분위기를 띄우고 반공을 국시로 삼게 됩니다.
예. 이분들이 검찰 조사 과정이나 재판 과정에서 아, 난 억울하다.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이건 좀 왜곡이 됐다. 호도가 됐다. 이렇게 좀 어필할 만한 그런 부분은 없었습니까?
그 당시에 조사와 재판 과정은 사실상 요식행위에 불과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은 중앙정보부가 이제 내놓은 그런 혐의를 그냥 그대로 이제 읊었고요. 또 재판장의 판사들은 검찰이 구형한 형량을 그대로 따라가는, 그러니까 형식상의 절차만 갖춘 그런 과정이었던 거죠.
네.
1심 구형을 하는데 처음에는 1심 구형을 2년을 했다가 검사가 누가 쪽지를 받고 검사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요. 들어와가지고 구형을 다시 했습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내려온 지시를 잘못 알고 3년, 2년 구형을 했다가 다시 구형을 해요. 3년, 5년으로. 그런 일이 있었어요.
국선 변호사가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어라 얘기하는 거죠. 그래 동정을 받아야지 좀이라도 깎인다. 그래가지고 뭐 7년 때리더라고. 7년. 그게 이제 재판이에요.
국선 변호사는 그냥 요식 행위로 앉아있지만 한마디도 변명을 안 하고 우리 이름조차도 안 물어보는 변호사예요. 어이없지요. 그때 당시는 뭐 우리 같은 이제 시국 사범한테는 최고 형만 때리면 충성한 줄 알고.
박정희 정권 때 사법부는 암흑기라고들 많이 얘기하는데요. 그 당시에 깨어있던 변호사들은 그 박정희 때 사법부가 중세 왕정 시절의 어떤 그 절대 왕정 때와 같다라고 많이들 평가합니다.
네네.
예를 들어서 한 재판장이 반공법 위반죄로 기소됐던 피고인들을 무죄를 선고했는데 무죄를 선고했다는 이유만으로 이 재판장한테 구속영장이 이제 발부가 되기도 했고요.
예.
또 고 최명묵 판사는 당시 긴급조치 그 위반죄로 기소된 대학생들에게 집행유예를 선고됐다는 이유로 좌천되기도 했습니다. 열정적으로 피고인을 변호했다는 이유로 이제 구속이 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 사건이 미국 뉴욕타임스 일면에 보도되기도 했는데요. 그 당시 학생들을 변호했던 강신옥 변호사는 그때 민청학련 그 피해자들, 주로 학생들을 많이 변호했었는데 재판장에서 법은 정치 권력의 시녀다. 법을 악용해서 저지르는 재판은 일종의 사법살인 행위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발언이 법정 모독을 했다, 법정을 모독했다라고 해서 법정 모독 혐의로 징역 10년에 자격정지 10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애국자를 빨갱이로 몰아서 법적으로 사형을 선고시켜가지고 사람을 죽이려고 한다. 사법, 그 이제 법률 용어로 하면 내가 사법살인이다. 박정희가 히틀러하고 마찬가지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더니 재판부에서는 뭐 놀랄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가만 놔두면 안 된다. 또 다음에 또 강신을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러니까 손을 봐야 된다 하면서 나를 구속시킨 거예요.
검찰은 공익의 대변자 아니면 사법부는 인권의 최후의 보루 뭐 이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때는 검찰이고 법원이고 아까 뉴욕타임스에서 얘기한 것처럼 권력의 시녀다라는 얘기가 그냥 뭐 마땅한 것 같은데요. 그렇게 비판받아도.
그렇죠. 검찰이 보강 수사만 제대로 했다면 그 고문에 의한 허위 자백 그런 사건들도 드러날 수 있었던 거죠.
예.
그럼 영화 1987을 보면 박종철 열사의 부검을 지시했던 최 검사처럼 그런 사례만 있었어도 조금만 열정적으로 조사를 했다면 이런 조작 사건은 드러나지 않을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법원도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 올려준 걸 그대로 받아들여서 판결만 하지만 않았더라면, 사실관계를 따져서 변론을 충분히 들어봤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남는 거죠.
이렇게 판결을 내린 당시 재판부는 그 후에 어떤 행보를 보였는지도 또 궁금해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긴급조치 위반죄로 실형을 산 강봉기 씨의 재판을 담당했던 이 판사들이 있는데요. 이 판사들 가운데 A 판사가 특히 유신헌법을 정당화하는 그런 판결을 많이 내렸는데 이후에 대법원장을 역임했습니다. 또 이 A 판사는 대법원장 직위에서 내려온 다음에는 국무총리실 산하에 있는 인권보호특별위원회의 위원장이 또 되기도 했습니다.
인권보호특별위원회 위원장이요?
예, 그렇습니다. 인권을 유린했던 어떻게 보면 판사들이 인권 보호하는 특별위원회에 들어갔고요.
네.
또 B 판사의 사례를 말씀드리면은 B 판사도 대법원장이 됐는데 대법원장직에서 내려온 이후 변호사 사무실을 개업해서 또 일을 하고 또 그 이후에 국가에서 주는 각종 상훈, 상 같은 거를 많이 받았습니다.
사실 사법부는 이런 치욕의 역사를 공개적으로 사과한 적이 한 번 있습니다.
저는 대법원장으로서 이 자리를 빌려 과거 우리 사법부가 헌법상 책무를 충실히 완수하지 못함으로써 국민에게 실망을 드린 데 대하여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사법부 출범 60주년을 맞았던 2008년의 일입니다. 당시 이용훈 대법원장이 이끌었던 대법원에서는 과거에 이런 잘못된 판결들, 스스로 부끄러운 판결들, 그런 판결들을 스스로 찾아내서 모아서 역사 속의 사법부라는 책자를 발간하기도 합니다.
네. 책을 내서 할 정도로 본인들이 문제의식을 갖고 있었다면 어떻습니까? 그 이후로도 사법부가 본인들이 그 자성을 한 모습을 계속 유지하면서 갔는지도 좀 궁금해지거든요.
네, 2010년 12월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오종상 씨의 재심 사건에서 긴급조치가 헌법에 위반된다는 판결을 내렸는데요. 이게 사법부가 긴급조치의 위헌성을 인정한 첫 판결이었고요. 이후에 2013년 긴급조치 9호와 4호에 대한 위헌 판결이 잇따라 내려졌고 같은 해 헌법재판소도 긴급조치가 헌법에 위배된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렇다면은 피해자분들이 예전에 그 잘못된 판결로 피해를 입고 좀 고통을 받았던 그 부분에 있어서 명예를 회복하고 피해를 배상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헌법재판소와 대법원이 잇따라서 긴급조치가 위헌이라는 판결을 내놓으면서 과거에 그 긴급조치로 처벌받았던 분들이 재심을 청구해서 무죄 판결을 받을 수 있는 근거가 생기게 됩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상당수 분들이 무죄 판결을 받고 명예를 회복하게 되죠.
네.
사실 그 추세가 이어졌다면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할 필요도 없었을 겁니다. 배상이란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한 건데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내십니다. 1, 2심 재판부에서 국가의 배상 책임을 인정하는 판결들이 잇따라 나옵니다.
예.
근데 이 사건들을 받아하는 대법원이 2014년 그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 대법원이 2014년 이상한 판결을 내립니다.
어떤 판결을 내리죠?
긴급조치는 헌법에 위반되지만 조사 과정에서 가혹행위나 인권유린이 없었다면 정부의 배상 책임이 없다라는 판결을 내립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에는 한 발 더 나아가서 긴급조치는 고도의 정치행위이기 때문에 정부가 배상을 할 책임이 없다라는 판결을 내려버립니다.
양승태 대법원장이 이끄는 대법원에서 이런 판결을 왜 내렸을까요?
당시 이런 판결이 내려졌을 때 박근혜 당시 대통령의 눈치를 봐서 그의 아버지인 박정희 전 대통령에게 면죄부를 주려고 이런 억지 판결을 내린 게 아니냐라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근데 양승태 대법원이 이런 이상한 판결을 선고했던 근본적인 이유의 단서는 사실 재작년에 드러났습니다. 2018년 양승태 대법원의 사법거래, 대법원 아래 상고법원을 만들어서 3심 재판은 상고법원에서 맡게 하고 대법원은 좀 더 중요한 사건 몇 개만 맡겠다라는 취지로 만들려고 했던 건데요. 하지만 좀 정치적으로 좀 복잡한 문제가 있어서 상고법원을 도입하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대통령이었던 박근혜 전 대통령을 설득하는 작업에 나섭니다. 우리가 당신들이 해왔던 일들에 협조를 하기 위해서 이런 판결들을 내렸다는 문서를 제시를 합니다. 그 문서 속에 방금 말씀드린 판결들이 들어있었던 거죠.
그 긴급조치 때 피해를 입은 분들의 그 재판을 갖고 청와대와 일종의 딜을 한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의혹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결국은 그 1, 2심 재판부들이 대법원이 그런 판결을 내놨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반기를 드는 판결을 계속 내놓습니다.
예.
서울중앙지방법원이 긴급조치 9호 위반으로 처벌을 받은 분의 재심 사건에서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정부의 배상 책임을 인정하는 판결을 내놨고요. 광주지방법원에서도 광주지방법원 목포지원에서도 이런 판결이 잇따라 나옵니다. 여튼 이런 판결들이 대부분 사실은 2심에서 항소심에서 다시 그 대법원이 원하는 대로 뒤집힙니다. 다시 상고를 합니다. 그래서 그 사건들이 대법원으로 넘어가게 된 거죠.
자, 그렇다면 아직까지도 판결이 내려지지 않고 긴급조치 피해자분들의 그 재판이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대법원에서. 그래요. 이제 그 공이 다시 대법원으로 넘어간 것 같네요. 예, 이분들의 책임의식, 대법원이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 것인가가 좀 주목해 봐야 할 것 같아요.
네, 긴급조치 피해자들은 우선 잘못된 판결을 내린, 그러니까 비위 판사들을 먼저 그 재판에서 배제시켜야 된다. 이들부터 좀 제재를 가해야 된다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과거사 관련 재판을 정권의 입맛에 맞춰서 잘못 판결을 내린 사법 적폐들부터 정리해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2015년 대법원이 당시 그 공무원들의 긴급조치 관련 행위가 위법이 아니었다, 정당했다라고 이런 판결을 내렸는데 그때 그 주요 결정을 내린 권순일 대법관이 현재도 이제 취임하고 있고요.
아직도.
네, 아직도 이렇게 일을 하고 있고 또 국가의 배상 책임을 인정하지 않은 판결을 내렸던 노태악 판사가 있는데 지난 3월에 대법관으로 임명돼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예.
한마디로 권순일 노태악 대법관처럼 이런 비위 판사들의 자진 사퇴와 국회 탄핵 소추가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1차적으로 이제 피해자들이 요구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피해자들은 현재 대법원에 계류 중인 그 국가 배상 소송을 전원 합의체에 이제 회부를 해서 다시 심리를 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동안 이제 긴급조치 1호, 4호, 9호가 더 모두 전원 합의체 판결에 의해서 위헌 판결을 받았어요. 냈어요. 그런데 2015년 3월 권순일 대법관이 주도했던 3부 판결에서는 소부예요. 여러 가지 관련 인권, 과거사, 노동 사건들을 다 역사적 판결들을 왜곡했어요. 그 왜곡하는 많은 판결들이 이런 소부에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바꾸기 위해서는 정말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전원 합의체 판결로 다시 정립을 해야 한다. 이런 주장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야 좀 퍼즐이 맞춰지는 것 같습니다. 앞에서 저희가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영상, 이분들이 왜 2020년 지금, 50여 년이 지난 지금 법원 앞에서, 대법원 앞에서 1인 시위를 하고 있는지 이제야 좀 이해가 될 것 같은데, 그래요. 우리가 앞으로 남은 과제 어떻게 이 판결을 지켜봐야 할까요?
5월을 얘기를 하면 5.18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5.16이라는 역사적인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게 올해는 5.16 군사 쿠데타가 발생한 지 59년째가 되는 해입니다. 내년이면 벌써 60년째가 되는 건데요.
네.
긴급조치 피해자들은 60년이 지났던 부분들을 아직도 안고 가시는 부분들인데 과오가 있다면 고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그 당시 잘못했던 대법원이 한 번이라도 사과를 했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대법원이 그 사과를 그냥 다시 무시하고 과거로 돌아간 상황에서 그것들을 다시 원상태로 돌릴 수 있는 노력을 해야 되는 게 다시 제 역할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독일은 나치 시절에 이루어진 모든 어떤 행위나 그런 법률 같은 거를 다 불법으로 정리했고요. 또 그 당시 나치 정권에 협력한 법관들에게 법 왜곡죄라는 죄명으로 다시 잘잘못을 가리기도 했습니다. 또 독일 법원은 국민들의 신뢰를 되찾기 위해서 법정을 방청석보다 낮게 이렇게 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우리도 과거의 일이니까 다 끝났다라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그러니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관점으로 모든 잘잘못을 다시 좀 가리고 정리하는 작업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긴급조치, 그러니까 이 군사 정권으로 인한 여러 가지 피해가 있은 지 사실 50여 년이 흘렀고 어떻게 보면 과거지 않습니까?
예.
그래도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많은데 어떤 식으로 남은 과제들을 좀 풀어가면 될 거라고 보시는지요?
일단은 긴급조치는 위헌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긴급조치의 몸통에 해당되는 유신헌법, 유신체제에 대해서는 사실은 아직 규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희는 이것이 바로 불법이고 그리고 무효라는 선언과 입법화 그리고 그에 따르는 후속적인 조치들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유신 체제는 무너졌지만 사법부는 전혀 심판을 받지 않았던 거죠. 심판을 받았으면 당연히 양승태 같은 사람은 그 이후에 남아있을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 사법부 자체가 순환하고 바뀌었어야 되는데 바뀌지 않았고 그런 사람들이 여전히 남아서 그런 사고를 유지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좋아진 상황에서 사실 사법부의 권한을 강화시켜줬습니다. 강화시켜주니까 그 강화된 권력을 오히려 나쁜 데 이용한 그런 방식으로 했던 거죠.
폭력으로 인한 상처, 사회 진출을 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겪게 되는 피해에 대한 보상, 그리고 국가의 공식적인 사죄와 반성, 그리고 트라우마에 대한 치유 같은 것들이 이제는 좀 종합적으로 가야 되는 거고.
오늘 팩트온에서 다룬 이 긴급조치 피해자분들의 이야기는 어쩌면 내일이 아니니까 역사 속의 한 페이지로 그쳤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 나서 아직까지 끝난 얘기가 아니다. 우리가 뭔가 계속 더 지켜봐야 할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진정한 화해와 용서는 이런 것들이 좀 깨끗하게 정리가 된 후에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